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며 성령 강림절 후 아홉째 주일 예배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간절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아멘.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이곳 바로 이 시간 바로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 나는 예배하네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온라인 예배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곳에서 찬양하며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 주의 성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찬양 가운데 홀로 영광 받으시고 주의 성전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아멘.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아멘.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해 부으시도록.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함께 기도회. 이거 지난 금요 예배 때 저희가 했던 곡이고요. 정영수 집사님께서 금요 심야 기도에 참석하셨다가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신청한 곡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우리 함께 기도회는요, 1999년 고영원 간사님이 작사 작곡한 곡입니다. 예수 전도단 8집 부흥 2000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고형원 간사님 기억나시죠? 예, 이렇게 생기신 분입니다. 지금이야 기타를 조금 치시지만 옛날에는 기타도 잘 못 치시는 그냥 공대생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부흥, 비전, 오직 믿음으로, 사명, 너무 멀리 왔나요? 마라나타, 오 예수님 내가 옵니다. 부흥 2000, 우리 오늘 눈물로, 영광을 돌리세, 그날 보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파송의 노래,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죽임당하신 어린 양 등등등등등등등을 작사, 작곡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전문적으로 음악을 하신 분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최대 판매량, 우리나라 CCM 앨범, 찬양 앨범 중에 최대 판매량 기록을 가지고 계십니다. 찬양을 골방에서 작사, 작곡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이분은 곡을 쓰실 때요, 처음에는 이분이 전문적으로 음악을 배우신 분이 아니시다 보니까 이렇게 막 조성을 짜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대로. 그리고 특별히 이분은요, 이 찬양의 골방, 뭐 기도의 골방, 말씀의 잔치 해가지고 이렇게 본인이 하나님과 친해지는 곳, 하나님과 관계가 가까워지는 장소, 시간을 따로 마련했다고 합니다. 특히 오늘 이 우리 함께 기도해 같은 경우는요, 캐나다 어떤 방에서, 거기가 본인이 얘기한 찬양의 골방이랍니다. 거기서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그러다가 하나님께 주신 음성, 기도해야 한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개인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예, 언제요? 99년도에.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해야 한다. 그 기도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작곡하신 곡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우리 함께 기도회는요, 부흥회라든가 아니면 뭐 집회, 기도회 때 아주 아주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곡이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그래서 누구나 다 쉽게 부를 수 있는 그런 찬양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금요일 심야 때 정말 뜨겁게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때도 이 곡을 불렀었고요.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작곡하신 곡이에요. 자, 우리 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아멘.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해 부으시도록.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너의 환난을 명쾌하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그가 너를 아멘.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아멘. 너의 도움 어디서? 천지 지으신, 천지 너를 만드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 목소리로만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우리 예배를 위해서 정영수 집사님 대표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무더운 날이 계속되는 가운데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이 지치지 않고 건강히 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느 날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삶의 무게에 눌리우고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 이리저리 휘둘리며 갈 곳 몰라 방황하는 중늙은이의 모습으로 보일 때 힘들고 어려운 세상살이에 왜 이리 힘든 시련을 주시냐고 주를 원망하고 주께 하소연한 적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눈을 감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리는 작게 속삭이는 목소리에 집중해 봅니다. 정말로 주께서 내가 견딜 수 없는 시련을 주고 계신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원망의 대상이 필요한 것인지 묻고 또 물어보았습니다. 견딜 수 없는 시련은 없다는 생각과 함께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고 눈을 뜬 순간 거울 속에 나도 모르게 미소 짓고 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며 주를 향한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처음 주를 영접했을 당시 느꼈던 성령 충만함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니다. 아멘.
아멘.